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 주일 공동예배 참석하신 우리 모든 팔복교회 교우에게 함께 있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세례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으신 예수님께서는 이제 광야의 시험을 모두 물리치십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이 잡히자 드디어 본격적인 자신의 공생애를 시작하시죠. 각 복음서에 따라서 예수님의 첫 번째 사역의 내용은 조금씩 다릅니다. 그럼에도 오늘 마가복음에 따르면 예수님의 첫 번째 사역은 바로 당신의 제자를 선택하시고 부르시는 겁니다. 그 후에 예수님께서는 이 제자들과 함께 가버나움의 한 회당에 들어가 백성들에게 어떤 가르침을 주셨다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따르면 예수님의 이 가르침이 같은 회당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쳤던 서기관들의 가르침과는 달리 백성들에게는 어떤 권위가 느껴졌다는 거죠. 그러면 도대체 그 이유가 뭘까요? 즉 무엇 때문에 백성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이 같은 회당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친 서기관들과는 달리 권위가 있게 느껴졌던 걸까? 아마도 그 대답은 예수님께서 회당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실 때 더러운 영에 사로잡힌 어떤 한 사람의 이런 외침에서 우리는 어느 정도 유추할 수 있습니다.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오셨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오니 당신은 하나님의 거룩한 자입니다. 그렇습니다. 귀신 들린 자의 이 외침처럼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 다른 말로 하면 마가복음 1장 1절의 첫 문장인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예수였기 때문에 예수님의 가르침은 서기관들과는 달리 어떤 신적인 권위가 있었던 거죠. 하지만 저는 여기서 이런 작은 의문점 하나가 생깁니다. 그것은 귀신 들린 사람은 알아본 예수님의 진짜 정체에 대해서 정작 회당에 있던 사람들은 잘 몰랐다는 거죠. 즉 예수님이 과연 누구인지 잘 알지 못하는 회당 사람들에게는 서기관들과는 다른 권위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었기 때문에 느껴졌다는 점이 제가 잘 납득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 혹시 이 예수님의 정체를 잘 알지 못함에도 불구하고 회당에 있던 사람들이 실제로 자기들이 느낄 수 있었던 이른바 하나님의 거룩한 자의 가르침의 특징은 과연 어떤 것일까라는 겁니다.
사실 오늘 말씀에는 이 특징에 관한 설명이 분명하지는 않습니다. 그럼에도 저는 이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들의 특징을 사도행전 1장 1절에 다음과 같은 말씀에서 한번 찾아보고 싶은 겁니다. 사도행전 1장 1절의 기록은 다음과 같습니다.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예수님은 늘 먼저 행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가르치셨던 겁니다. 이른바 학생들 앞에서 솔선수범하는 선생님이셨다는 겁니다. 반면 서기관들은 늘 자신들은 행하지 않고 그저 백성들을 가르치기만을 했다는 거죠. 마치 우리 시대에 말만 잘하는 종교 지도자들처럼 말입니다. 그런데 남을 가르쳐야 하는 선생이 학생들에게 모범을 보여주기 위해서 먼저 행하며 가르치는지, 아니면 그저 자기는 손 하나 까딱하지 않고 학생들을 가르치기만을 하는지, 아마 성도 여러분들의 학창시절을 지금 떠올리시면서 여러분들이 경험했던 그 선생들의 기억을 지금 생각하시면 이 둘의 차이로부터 오는 선생의 권위가 얼마나 다르게 느껴지는지를 성도 여러분들도 이미 잘 아실 겁니다. 이렇듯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답게 먼저 행하시며 가르치셨던 거죠. 그래서 서기관과는 다른 진정한 선생에서만 느낄 수 있는 권위가 있었던 겁니다. 바로 저와 같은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으로부터 제일 먼저 배워야 할 선생의 태도에 관한 첫 번째 지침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일까? 예수님께서는 바로 그날이 안식일임에도 불구하고 귀신 들린 자를 현장에서 즉시 고쳐주십니다. 그런데 사실 예수님의 이런 행동은 예수님 당시 종교적인 문제를 충분히 일으킬 수 있는 그런 사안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날이 안식일이며 안식일에는 병 고쳐주는 일이 율법에 의해 금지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 사람이 귀신 들린 것은 하루 이틀이 아니죠. 그러니 기다렸다가 다음날 고쳐주셔도 됩니다. 그러면 예수님이 굳이 종교적인 문제를 일으키지 않으셨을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귀신 들린 사람을 즉시 고쳐주십니다. 왜일까?
그것은 한 번쯤 몸이 아파 본 사람들은 충분히 이해할 겁니다. 바로 오늘 내 육체의 병이 고쳐지는지 아니면 내일 내 병이 고쳐지는지의 그 차이가 우리 인간의 고통에 얼마나 큰 차이를 주는지를 한 번도 아파 본 사람들은 다 안다는 겁니다. 즉 다른 사람에게는 그저 하루일지 모르지만 정작 그것을 온몸으로 아파해야 하는 사람에게는 그 고통의 느끼가 하루 이상이라는 겁니다. 이렇듯 예수님께서는 의사의 편이 아닌 환자의 편에서 그 사람이 느껴야 되는 고통을 충분히 아시고 안식일임에도 불구하고 즉시 고쳐주신 거죠. 그러므로 예수님께서는 그저 원론적인 말만 하는 서기관들과는 달리 실제로 행동하는 선생님이셨다는 겁니다. 성도 여러분, 하지만 과학과 기술이 발달한 현대에 오늘 말씀의 종교적인 치유나 축귀 현상은 그 현상이 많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예수님의 이 치유 사역이 우리에게 주는 그 의미는 현대에는 많이 축소되어 보이죠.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 현대인들에게 귀신 들렸다는 의미는 과연 종교적으로 어떤 의미를 주고 있을까? 즉 현대적인 의미에서 오늘 말씀의 예수님의 축귀 사역이 우리 성도에게는 어떤 의미를 줄 수 있을까라는 겁니다. 아마 제 생각에 현대적인 의미에서 어떤 사람이 귀신 들렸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주신 온전한 이성과 상식 그리고 올바른 역사 의식이 없는 채 이 세상을 생각하며 살지 못하고 그저 어떤 다른 생각에 완전히 사로잡혀 자기 스스로 온전하게 생각하지 못하고 또한 행동하지 못하는 상태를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보다 더욱 심각한 것은 바로 이러한 자기의 상태를 전혀 인식하지 못하는 거죠. 아니, 인식하려 생각조차 하지 않는 겁니다. 일종의 자기 논리 그리고 자기 생각에 취해 있는 상태가 제 생각에는 현대적 의미에서 귀신 들렸다는 거죠. 그러면 우리 현대인의 생각을 이렇게 쥐고 흔드는 주된 생각과 사상은 과연 어떤 것일까? 그것은 바로 맘몬입니다. 돈이면 다 된다는 생각이죠. 오늘날 우리는 이른바 행복한 미래를 소유하기 위해 물질적인 부를 내가 축적하려고 정작 우리의 인생에 단 한순간도 진정한 행복과 만족함을 누리지 못한 채 인생을 소모하는 일종의 돈 귀신에 사로잡힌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즉 현대적 의미에서 더러운 영에 사로잡혔다는 것은 바로 돈과 권력의 노예가 되었다는 거죠.
하지만 이는 어떻게 보면 우리 인간의 역사를 통해 과거에도 마찬가지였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를 구약 성경에서 이미 우리에게 잘 경고하는 것이 바로 바알 신앙입니다. 우리가 열왕기상 21장을 보면 사마리아의 왕 아합이 자기 왕궁 근처에 있는 나봇의 포도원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포도원이 너무나도 탐이 나서 그것을 소유하고자 나봇을 찾아가 이른바 거래를 합니다. 내가 많은 돈을 줄 테니 나에게 그 포도원을 팔라는 요청을 한 겁니다. 하지만 나봇은 왕의 이 요청을 단번에 거절합니다. 그리고 그 거절하는 이유란 이 포도원이 조상의 유산, 즉 나할라였기 때문입니다. 이에 포도원이 너무도 갖고 싶었던 아합은 조상의 유산이라는 말에 그만 실망해서 왕궁에 돌아가 침상에 누워 얼굴을 돌리고 식사를 안 합니다. 너무나도 실망했기 때문이죠. 그런데 이때 아합 왕의 왕비인 이세벨이 나타나 자기의 남편인 아합 왕의 이 모습을 보고 아주 기가 차합니다. 아니, 어떻게 한 나라를 다스리는 최고 통치자인 왕이 되어서 그까지 포도원 하나 차지하지 못하는 거죠. 하긴 저도 맨 처음 이 본문을 읽었을 때 좀 의아했습니다. 나봇이 거절하자 왕인데도 불구하고 그는 그저 아무 말 하지 못하고 왕궁에 돌아가 식음을 전폐하고 누워버린 이 아합 왕의 태도가 잘 이해가 안 됐다는 겁니다. 무슨 저런 사람이 한 나라의 왕인가 싶었습니다. 하지만 저의 이런 생각은 이스라엘 전통사회에서 조상의 유산, 즉 나할라의 개념을 제가 잘 몰랐기 때문이죠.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명령으로 가나안 땅을 정복하자 각 지파에게 가나안 땅을 분배해 줍니다. 그리고 이 땅의 분배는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므로 절대로 지파들끼리 서로 섞여서는 안 됩니다. 예를 들면 유다 지파에 속한 땅은 유다 지파 내에서 거래해야 합니다. 절대로 다른 지파가 사고 팔 수 없죠. 즉 포도원 주인인 나봇은 왕이 아무리 비싼 돈을 준다 한들 자기가 그 포도원을 팔고 싶어도 이러한 상거래는 결코 이스라엘에서는 성립될 수 없습니다. 이미 율법에 따라 금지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아합이 한 나라의 최고 통치자인 왕일지라도 감히 하나님의 율법을 어길 수 없었던 겁니다. 즉 아합이 아무리 악한 왕이지만 그 아합 또한 이스라엘 사람이기 때문에 이 조상의 유산에 대한 법을 잘 알고 있었던 거죠. 그러므로 자기가 왕일지라도 도저히 자기 힘으로는 어쩔 수 없음을 그는 잘 알았던 겁니다. 그러하기에 그는 너무나도 속상해서 아예 드러누워 버린 거죠.
하지만 여호와 하나님을 믿는 대신 우상 바알을 믿는 이세벨에게는 이스라엘 왕이라도 반드시 지켜야 할 하나님의 율법 따위는 소용이 없었던 겁니다. 그냥 소유하고 싶으면 힘으로 그것을 빼앗으면 그만인 겁니다. 왜냐하면 이세벨이 믿는 바알 신앙 자체가 철저하게 개인적인 욕망에 충실한 종교였기 때문이죠. 즉 자기의 욕망대로 해도 괜찮은 이유가 바알 신앙은 오히려 종교적으로 이것을 용인하고 인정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하기에 이세벨은 속임수를 써서 오히려 법이라는 이름으로 죄 없는 나봇을 죽이고 그의 포도원을 강탈했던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자기 욕망에 아주 충실한 바알 신앙이 그저 성경 속에서만 등장하는 종교일까? 그리고 법이라는 이름으로 오히려 자행된 나봇의 이 공정하지 못한 포도원 재판은 그저 성경 속에서만 등장하는 불의한 재판일까? 또한 이세벨은 성경 속에서만 등장하는 악한 여왕일까? 아닙니다. 우리 인간이 이 땅에 사는 한 이 바알 신앙은 우리 인간의 마음에 언제나 숨겨져 있습니다. 그리고 나봇의 불의한 포도원 재판은 현대에도 우리 주변에서 너무나도 자주 발생합니다. 그것도 법과 원칙이라는 이름으로 법의 카르텔에 속한 재판관들에 의해 아주 자행되고 있는 겁니다. 더욱이 이세벨처럼 욕망에 아주 충실한 지도자는 여전히 우리 서민들의 마음과 눈물을 빼앗죠. 그리고 더욱 안타까운 것은 거룩해야 할 이 교회 내에서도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면 우리는 이렇게 숨길 수 없는 우리의 욕망을 도대체 어떻게 극복하며 이겨낼 수 있을까? 참으로 답답하고 해답이 없습니다. 그럼에도 오늘 말씀에 따르면 더러운 귀신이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오는 것을 본 회당 사람들이 예수님의 이 치유 사건을 두고 이렇게 말하는 것에 혹시 그 방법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는 어찌미냐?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더러운 귀신들에게 명한즉 순종하는도다. 그렇습니다. 과거 귀신 들린 사람을 고쳐준 예수님의 가르침이 이들의 말대로 권위 있는 새 교훈, 즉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듯 새로운 물질 문명과 성공주의에 갇혀버린, 다른 말로 하면 돈 귀신에 사로잡힌 우리 현대인에게도 여전히 근본적인 치유 방법은 바로 예수님의 권위 있는 새 교훈인 하나님의 말씀일 겁니다.
그럼에도 이런 전형적인 저의 제안은 우리 성도의 피부에 와닿기에는 너무나도 관념적이고 추상적일 수밖에 없죠. 그러하기에 저는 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성도에게 그래도 조금은 직접적으로 또한 보다 더 쉽게 느낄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을 제안드리고 싶습니다. 그것은 바로 예수님으로부터 진정한 권위가 느껴졌던 그 이유, 즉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저 듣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한 가지라도 우리의 삶에서 실천해 보는 겁니다. 즉 우리의 삶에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단 한 가지라도 실천하기 위해서 우리가 부단하게 노력한다면 우리를 사로잡고 있는 돈 귀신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성을 집어삼켜버린 이 거대한 악에 우리는 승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시대가 변할지라도 변하지 않는 이 세상의 한 가지 진리를 우리 성도에게 이렇게 속삭여 줍니다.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사람이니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리라. 바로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왕국, 즉 하나님 나라가 계속될 것이라는 시인의 찬양입니다. 그러므로 아무쪼록 간절히 바라기는 세상의 간사함이 우리를 속이고 견딜 수 없는 가벼움이 우리를 향해 조소하고 거대한 악이 우리를 넘어뜨려도 오직 하나님 나라를 우리의 마음속에 간절히 소망하며 하늘의 의의 면류관을 사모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지혜의 근본이신 하나님을 언제나 경외하며 그분의 율법을 우리의 치열한 실천으로 지켜내시기를 저는 성도 여러분들에게 소망해 보고 싶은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러할 때 내 안에 숨은 그 돈귀신은 하나님의 권위 있는 말씀에 의해 쫓겨날 것이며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비로소 자유롭게 또한 평화롭게 행복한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바라기는 이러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인도와 그분의 크나큰 자비가 우리 팔복교회 성도 여러분들 각자와 성도 여러분들의 가족 구성원 모두에게 항상 함께 있기를 성부와 성령과 함께 오늘도 우리를 치유하시고 우리를 지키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리하면 모든 지각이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성도 여러분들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것입니다.